자, 구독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얼마 전에 했던 바로바로 구스구스덕이죠. 얼마 전에 지하실이라는 맵이 나오고 새로운 직업 총 몇 개였더라? 잠깐만요. 새로운 직업이 한 4개인가 3개 정도가 나왔죠. 역할을 좀 봅시다. 무구들은 이미 있던 애고. 이번에 새로 나온 애가 초능력자 거위, 투명오리, 청여행자, 펠리컨. 그러니까 총 1, 2, 3, 4 이렇게 4개네요. 이렇게 총 4개의 직업이 나왔었죠. 그때 제가 오리가 안 돼봐가지고 사보타지가 뭐뭐 있는지 몰랐었는데 이번에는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사보타지를 한번 해볼게요. 오리가 돼가지고. 치킨이다. 두더지가 치킨이 됐다닥. 오, 잠깐 이거 후라이드 치킨 아닌가? 이거 보니까 지금. 아니 지금 노란 색깔 거위인가? 아, 얘 지금은 거위지? 지금 노란 색깔 거위인 채로 튀겨지면 후라이드 치킨 아닌가? <laughs> 조금 웃기나. 아, 이거 잔인하다. 갈비뼈. 짜라짜자. 뭐가 또 나왔나 이제? 이게 뭐지? 새로운 게 뭐가 많이 나왔네. 그러니까 많이 나왔네요. 이거는 이번 지하실에서 뭔가 하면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그거죠. 이거는 누가 봐도 그거고. 아, 준비 시작. 뭐야. 왜 추방당했죠? 아니, 나를 왜 추방시키는데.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누구 봐도 빠르게 남는 보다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한번 가봅시다. 무슨 말인지 못 들었다고요? 네, 저도 못 들었어요. 네. 저도 무슨 말인지 저도 못 들었어요. 지하, 지하, 지하실, 지하실. 지하실, 지하실. 누구지? 잠깐만요. 이거 언제 찾는 거지? 지하실. 이든데 사람 많은 거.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버리. 아니, 지하실을 꼭 해야 하는데 왜 지하실을 왜 찾을 때만 왜 없는 거지? 어제는 분명히 많이 있던데. 분명히 어제는 많이 있었거든요? 지하실. 어디 걸리는 병. 어디 걸리는 병이면 저는 어디 걸리는 병에 어디가 걸리겠는데요? 어디 걸리는 병에 어디가 걸리는 병에 걸리겠는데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다 제대로 말하면 그러니까 오리 걸리는 병에 제가 오리니까 오리 걸리는 거면 오리가 걸리는 병에 오리가 걸리는 병에 오리가 걸리게 생겼어요 병이네요. 자, 지하실. 뭐 새롭게 나온 게 없나? 뭐 새롭게 나온 게 없죠. 너무하네. 진짜 너무하네. 새로운 맵은 잘 만들어졌어요. 근데 의상이 그렇게 많이 추가는 되지 않았어요. 오. 그동안 진짜 좁은 시야로 벽을 투시할 수 있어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오. 미션합시다. 미션합시다. 희생의 재단.
독서실에 뭐가 많네요. 여기서 실험실에서 뭔가 살 수가 있다네. 이거 뭐야? 야, 이거 후툼 아니야? 야, 이거 뭔가 이상한 쿠툼 아니에요, 그거? 그 신약 속에 나오는 그 쿠툼 아닌가, 그거? 그 쿠툼 아니야, 이거? 쿠툼 같은데? 이거 뭐 쿠툼 같은 이상한 칠판도 있잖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쉬운 거예요. 하얀 선을 빨간 선하고 하얀 선을 하얀 선에 똑같이 맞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뭐야? 아, 무서워. 누나님. 아, 무서워. 여기 낚시해보자. 어, 뭐야? 제 사진이 있던데요? 아, 저번에 여기서 막 시체 막 뭐 하는 밑에 나왔을 때 그때 뭔가 좀 잠깐 찝찝했어요, 그때. 그럼 또 찝찝한 미션이 설마 또 나오겠죠? 나올 것 같아. <laughs> 어, 뭐야? 아무도 안 죽었네. 네, 여러분. 폭광. 폭탄광이. 폭탄으로 일단 한 명 갔어요. 아! 폭탄으로 이게 한 명이 갔다네, 얘. 이 폭탄광이란 폭탄 게임 아시죠, 여러분? 자, 폭탄 게임에 나오는 자자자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잠깐. 이 폭탄관이란 다른 플레이어에게 폭탄을 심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받은 미션은 모두 가짜입니다. 폭탄을 옮길 수가 있는데 자기한테 다시 돌아오는 그런 폭탄입니다. 여기가 폭탄 때문에 난리네. 아니, 다른 사람한테 폭탄을 주면 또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폭탄을 주고 무한반복이에요. 그러니까 한 명이 죽을 때까지 이게 무한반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미션을 또 해보실까. 이 근처에 있는 미션은, 이거 뭐야? 새 구출해주고. 여기서 아무 미션 없네요. 이제 또 가봅시다. 뭐야? 문 닫혔어. 야, 무서워. 여기 벤트는 없네, 여기. 벤트란? 오리가 거기 벤트를 타고 여기로 올 수 있는 구멍이에요. 벤트는 오리만 탈 수 있어요. 짜잔. 코즈는 이상한 오리 친구가 있어요. 이 오리 친구는 몰라. 나도 몰라, 그거. 헉, 뭐야? 야, 키키 뭐야? 이제 저런 능력이 있다, 원래? 키키 뭐야? 어, 깜짝아. 키키 뭐야? 야, 쟤 키키 뭐야? 키키 왜 난, 방금 키키가 없었는데 제 눈앞에 갑자기 텔레포트가 돼버렸어요, 갑자기. 키키 뭐냐? 안녕, 임여가. 응애도 있다.
오케이, 다 같이 가봅시다. 헉? 야! 야, 씨! 폭탄! 이게 폭탄광이에요. 안녕. 주황아, 잘 가. 안 죽어. 홀리 몰리. 아, 안 돼! 아! 안 돼! 멍청하게. 얘도 저처럼 이렇게 죽었나봐요. 아, 이거 죽네. 폭탄관이 여기 한 명이 있나봐. 뭐야? 뭐, 비둘기 뭐야? 비둘기가 있었나봐요, 여기. 아니, 암살자 폭탄광이 지금 거위들 거의 다 죽이고 있었는데, 비둘기가 나오네, 여기서. 와, 이게 이렇게 되네. 또 뭔가 새로운 거 없나, 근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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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투, 딱, 딱, 딱. 도전과제. 뭐가 있죠? 근데 저 이거 귀찮아요, 하기. 하기 귀찮아요. 필요 모든 취약. 독주자 능력. 200번 사용. 오리를, 망할 오리를. 내가 진짜야. 가짜 도세로 15명 타래. 뭐가 많구만. 조금 이제 상자가 났네요, 이제. 어디가 3명입니다. 어디가 3명이고요. 투명온지도 있네. 오, 뭐야! 스파이다! 스파이다, 이거. 새로운 직업은 아닌데 스파이예요. 스파이는 뭐지, 근데? 이제 미션하고 있는 척 합시다. 스파이 뭐야? 혼자, 누군가의 혼자 누군. 당신은 업무를 분은 가짜입니다.
저 종교. 여기서 미션을 하는 게 아닌가 봐. 아, 이쪽 위쪽에서 하는 거구나. 아닌데? 한번 칼로 가보자. 궁금해. 사보타지 제가 뭔가 해보고 싶거든요, 지금. 사보타지 지금 해보고 싶은 게 저거 지금 칼 모양 저거예요. 아니 좀! 나 한 명도 나 아직 안 죽였다. <laughs> 나 알람. 왜? 킵 할까요? 킵 할까요? 누가 떨어져. 전기 따보 강. 그 스파이가 혼자 누군가에게 투표한다면 그 사람의 직업을 알게 됩니다. 당신이 받은 업무는 모두 가짜입니다. 혼자 누군가에게 투표한, 아, 스킵 개미했다. 나 누구한테 좀 투표할걸. 잠깐만. 야, 잠깐만. 아, 깜짝아, 깜짝아. 깜짝 놀랐잖아요. 스파이 4명, 아니, 오리가 4명인 줄 알았잖아요. 오리는 빨간 색깔 이름인데, 이 오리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는 거는 오리를만 볼 수가 있어요. 참고로. 가봅시다. 홍증방이 있네요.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뭐죠? 뭐죠? 저 안 죽였는데요? <laughs> 뭐죠? 저 죽이지도 않았는데? 바로 뭐야, 설마? 제 도도 아님? 영분홍색 혹시 연분홍색 분홍 색깔 얘밖에 없는데. 분홍 색깔이 지금 얘밖에 없어요. 야, 야 누구야? 금톤. 넌 뭐야? 금통 넌 누구냐? 디디님이 막았습니다. 금통 너의 직업은 뭐냐? 빨리 말해. 힘들어. 아니면 협박은 안 할 거야. 왜냐면 네가 투표도 네가 말할지도 모르니까. 자, 금통의 직업은 뭐야, 나갔어! 야, 투표 괜히 했다, 쟤한테. 쟤 말고 다른 애한테 할걸. 아직. 쟤 왜 나갔지? 보잖아요. 나 아직까지 말이죠. 투표 갔는데. 잠깐만요. 뭐야? 뇌 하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뇌를 제가 눌렀거든요? 아, 이거 아니야. 나는 미쳤네. 응? 시카라이브. 시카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뭐야, 얘 순간이동 됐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찐빵아 안녕. 근데 오케이, 아, 에? 에? 뭐야? 펠리칸이 떴네? 펠리칸이 떴어. 이거 오디가 이겨버리네. 오디는 잘 안 이기지 않나? 오디는 최약체거든요, 진짜. 아니, 오디는 최약체인데 이걸 이겨버리네. 와. 두 번째 판은 좀 새로운 직업들이 좀 뽑혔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가지고 투명 오디? 오디 뽑힐 거면? 오디 뽑힐 거면 투명 오디고 당연하게. 오, 뭐야. 아, 영미회사 뭔데. 새로운 직업 좀 뽑히자고. 아, 마지막으로 이제 연매하고 한번 가볼까? 저는 무교이긴 한데, 제사를 지내고 갈게요. 아직 없다. 무교이긴 하지만 제사를 총 3번 지내고 갈게요. 세 번째. 한 명도 뭐야? 한 명 뭐야? 한 명 뭐야? 야, 하나 죽였다. <gasps> 야, 야, 두 명 죽었다. 두 명이 죽었다. 야, 영미사가 이게 중요해. <gasps> 세 명이야? 일단 저는 일단 제사를 지냈으니까 좀 갈게요. 간다고 했으니까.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거 초능력자하고 차원여행자 아니면 투명오디 하고 싶다. 펠리칸 말고 더러워. 그러면 불빠이.